아이들이 불안감을 갖기 시작해요. 어, 내가 문제집을 많이 풀어서 내가 되게 잘했어 라는 그런 경험이 초등학교 때 가진 채 중학교에 간 친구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, 안녕하세요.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. 음, 교과 수업을 하는 선생님들과 그 수업 경험담을 많이 공유를 하는 편이에요. 교과 수업을 하신 선생님들 중에 문제집을 굉장히 많이 풀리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. 근데 그 선생님, 어, 그 선생님의 수업을 좋아하고, 어, 배우러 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엄마들이 많이 대기를 하더라고요. 교과 문제집 한 학기에 네 권 풀리는 거 적당할까요? 어, 너무 많아요. 초등학생인데 초등학교 배우는 내용이 뭐 그렇게 어렵다고 네 권씩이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. 왜냐면 고등학교, 중학교 내용을 생각해보면 초등 때 배우는 내용은 정말, 어, 개념의 양도 적고 난이도도 얕고, 네, 진짜, 음, 비교할 수가 없어요. 음, 점점 더 중학교, 고등학교 갈수록 그 깊이감이 굉장히 커지잖아요. 근데, 어, 그것에 비하면 굉장히 쉬운 내용을 배우는 초등학교 때 학습량으로만 내용의 완성도를 높이려고 한다면 수학에 대해서 학습 방법을 잘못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. 수학 공부를 잘하려면, 수학을 잘한다는 뜻은 아이가 어떤 한 문제를 풀었어요. 그럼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으로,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으로 내가 풀지 않은 백 문제의 문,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게 진짜 실력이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모든 유형의 문제를 다 풀어내는 형태로 초등학교 때 학습을 하게 되면 중등에서 무너질 수가 있어요. 중등은 더 많은 개념과 더 어려운 내용의 학습들을 배우잖아요. 이것들을, 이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이제 출제를 하면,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 하나의 개념으로 문제를 낼 수 있는 게 뭐 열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하면, 중학교 때 한 가지 개념으로 낼 수 있는 문제의 유형은 이십 개, 삼십 개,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. 근데 이 똑같은 한 가지 개념을 배우기 위해서 이때는 그만큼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충분했지만, 중학교, 고등학교 가서는 이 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모든 유형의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. 시간도 안 될 뿐더러 효율적이지도 않죠. 네, 어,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이미 초등학교 때 그런 학습이 익숙해진 친구들이 중학교 가서 힘들어하는 이유가, 내가 열 문제를 풀었을 때 이해했어. 근데 중학교 가니까 열 문제 풀어도 이 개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계속 아리까리 한 거예요. 알듯 말듯한 이 느낌이 계속 수학에 대한 어, 부담감을 자꾸 가중시키는 거죠. 그럼 아이들한테 학습, 수학에 대해서 이제 학습이 어려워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것이 초등 단계에선 필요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모르는 채 초등학교 때는 충분히 어렵지 않고 문제가 비슷한 게 반복되니까 되게 빠른 시간에 그 네 권을 소화할 수 있었지만 불가능해요. 어, 가끔 저는 제가 한 학기에 잘하는 친구들은 두 권, 어, 그렇지 않으면 세 권. 네, 근데 이 세 권도 하나하나 하나를 완벽하게 다 푸는 게 아니고요. 두 권을 풀리고 이 한 권에서 좀 빈틈이 있었던 단원들만 발췌해서 풀리거든요. 그러니까 약 이 점 오 권 정도 풀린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면, 어, 간혹 어머님들이 너무 조금 푸는 거 아닐까요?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럼 저는 반대로 뭐라고 말씀드리냐면, 어머님, 네 권 뭐 지금은 풀 수 있어요. 중학교 가서 네 권 풀리실 수 있으면 그렇게 풀려보세요. <laughs> 네. 너무 무섭나요? 어, 근데 진심이에요. 네, 중학교 가서 그렇게 풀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아이들이 많이 풀어서 잘하는 걸로 실력이 다져지면은 안 돼요. 거품 같은 실력이에요. 진짜 실력은 내가 한 문제를 풀더라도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고, 정확한 사고의 단계를 거쳐서 문제의 답을 도출해낼 수 있는 그 경험, 그 경험을 가지고 내가 안 푼 문제에 대해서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계속 쌓여가는 것, 이런 것들이 수학의 실력을 점점 더 극대화시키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은 문제집을 풀리는 것을, 어, 초등학교 때 삼지 마시고, 네, 어, 한 문제를 풀고 이해했나 안 했나. 아, 이게 어떤 것들은, 어, 만약에 아이가 도형이 약해요. 그럼 도형 단원은 특히나 문제를 좀 더 풀어야 될 수도 있는, 있죠. 그럴 때만, 그런 부분에서만 문제 양을 좀 더 늘려주시는 거예요. 그 외적인 부분은, 어, 한 번만 해도 이해했으면 패스. 네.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특히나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연산도 해야 되죠. 사고력도 풀어야 되죠. 교과도 풀어야 되죠. 벌써 문제집 세 권이에요. 어, 물론 연산이야 항상 언제나 꾸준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열애라고 쳐도 사고력과 교과에다가 교과를 더 이렇게 섞어서 하면은 이 학습량이 만만치 않아요. 음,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효율을 강조해요. 네.
한 문제를 풀더라도 제대로 풀어서 내가 이 비슷한 문제를 또 풀지 않게끔 이 문제를 풀어내는 것. 이 연습이 중요해서 어머님들도 아이들이랑 집에서 이렇게 문제를 연습해 보시면 좋아요. 어떤 문제를 같이 읽었어요. 그러면 아이한테 이 문제 무슨 뜻이야? 음, 그럼 아이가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종알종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. 네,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? 네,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
Makes you wonder.